안녕하세요. 주방 살림 꿀템을 소개하려 합니다. 식품포장할때, 전자레인지에 음식 돌릴 때, 샌드위치 쌀 때 랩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때 저는 손으로 직접 랩을 뜯지 않아도 되는 랩을 쓰고 있어요. 이전에는 톱날에 직접 랩을 갖다 대어 손으로 뜯는 랩을 사용했었는데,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손이 칼날에 닿아 다치기도 하고 또 많은 힘을 들여 랩을 뜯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슬라이딩 크린랩은 한 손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일자로 커팅할 수 있어서 깔끔하게 포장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슬라이딩 커터의 양면 테이프를 떼고 표시된 위치에 붙이고 슬라이딩 커터를 좌우로 밀며 랩을 자르면 돼요. 꿀팁으로는 옆면의 반원형 랩 홀드를 눌러 고정하면 랩이 상자로부터 이탈되지 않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 꿀템 활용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양파를 오래 보관하기 위해 양파 뿌리는 놔두고 껍질을 까서 랩에 싸서 냉장고에 보관해요. 이렇게 보관하면 최대 한 달까지도 먹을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간편하게 찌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양배추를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방법이에요. 양배추를 물이 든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두고 랩핑을 합니다. 구멍을 뚫어주고 전자레인지에 5분 정도 돌리면 맛있는 양배추찜 완성입니다. 김치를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김치통에 랩을 씌우고 뚜껑을 닫으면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김치통 뚜껑에 냄새가 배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요. 샌드위치 쌀 때도 손쉽게 랩을 잘라서 놓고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크린랩은 국제공인검사기관인 SGSA 종합검사를 받아 까다로운 유럽의 안전인증도 통과한 제품이에요. 또한 화학 첨가제인 가소제 대신 천연 옥수수유를 첨가하는 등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승인된 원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슬라이딩 크린랩은 자사 공식 온라인몰을 비롯하여 가까운 대형마트에서 구매 가능하고 쿠팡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커팅으로 랩을 쉽고 안전하게 자를 수 있어서 살림 만족도가 올라갈 수 있는 슬라이딩 크린랩이에요. 식재료도 위생적이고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주방에 갖고 있기 좋은 살림 꿀템으로 추천드립니다.